클로이님은 예측에 성공하셨습니다.
아, 성공했어? 2off? 무조건 통화를 해야 되는데 two off였는지. 102, 102, 102.
내가 로이 전화 독점해야겠다.
2라운드 세 번째 턴 홍진호님, 각 객실 통화 가능 시간 3분 카운트 시작합니다.
아우, 이거 안. 아, 저희 클로이가 바로 통화 중이야? 너무하네. 아.
네.
성공했어?
네.
잘했네, 다행이다.
아, 뒤에 누가 껐네.
그래, 저 형들 껐다니까.
아, 진짜 아까 전에도 나한테 그런 거였구나.
내가 그래, 거짓말한 거라니까.
셋 중에서. 아, 저게 너무하다, 진짜.
그래, 형들 너무하다니까. 아까 뭐 어떻게 껐어? 2점은 오프 두 개로 먹었지.
네. 저게 왜 그래?
네가 껐지 지금.
네. 그러면 우리끼리 그냥 전화를 계속 하고 저기를 그냥 전화를 하지 마요.
그래, 저기 믿지 말자. 교란지. 응, 아니 그냥 이러고 계속 있자 그냥.
통화! 나만 통화를 못하고 있구나. 내가 통화를 해야 되는데. 야, 클로이 너무 통화 중인데? 왜 이렇게 통화 중이지? 이거 게임 끝났는데? 어.
형 다 끈 거 맞죠?
다 껐어 나는. 근데 지금 클로이랑 진짜 조금 모르겠어.
클로이 형규 끈 거 같아요, 형.
어떻게 알아? 형규랑 통화 안 했지?
형규랑은 통화 안 했는데 아마 3 off를 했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아, 그럼 너랑 지금 재상이랑 켜져 있으니까 3 off?
예. 제 생각은 그런데 아무튼 형 정보 알아서 잘 하세요. 예.
알겠어, 고마워. 응. 아, 3 off를 했어?
2라운드 세 번째 턴 홍진호님 예측 타임 시작합니다.
아, 나한테는 two off를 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좀 싸한데? 근데 다 믿어줘야 되나? 심리를 믿자. 무조건 점수 많이 먹으려면은 끄는 게 맞긴 하지. All off로 가겠습니다. 네.
홍진호님은 예측에
예측에!
실패하였습니다.
아, 이것 봐. 아, 진짜.
실패하였습니다.
Oh my God. 왜 실패를 했지?
어? 오케이, 소거법.
제 기회가 잘못된 게 아니라면은 오빠 저는 이 off를 할 생각이에요. 거의 이런 얘기였거든요. 그 뒤에 제가 이제 존이랑 통화했거든요. 존은 제가 알고 있는 정보랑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들은 걸 안 믿고 존이 한 말 믿어가지고 제가 all off를 했거든요. 나 이제 안 알려줘. 다 못 맞추게 할 거야.
각 객실 통화 가능 시간 3분 카운트 시작합니다.
통화도 안 해. 통화도 안 해.
홍진호가 밉다. 어디다가 이렇게 통화를 하는 건가? 또 존박이랑 잡담을 하는 건가? 아, 큰일 났네. 왜 안 알려주지?
네, 형.
존,
네, 어떻게 됐어요? 형 뭐라고 했는데요?
나 all off 했지.
All off 했어요?
어.
Oh my god.
All off가 맞았잖아, 어차피. 근데 나 지금 혹시나 생각하는 건데
네.
재선이가 중간에서 지금 장난질 하는 경우는 없겠지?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2라운드고 너무 이른데 벌써부터 그렇게 하면 자기만 불리해질 텐데.
3% 가야 되나? 아이, 뭐 하는 거야? 홍진호 씨의 실패와 연락 두절로 저는 아무런 정보를 얻지 못한 채 그 둘이 과연 우리에게 어떤 패를 던졌을까? 내가 클로이와 현규라면 점수를 안 주겠지?
황제성님 예측 타임 시작합니다.
저는 오프 개수는 4오프 가겠습니다.
2라운드 네 번째 예측 플레이어 황제성님은 예측에 성공하였습니다.
요 녀석들 요 녀석들 머리 써봤자 나한테 안 된다니까.
성공하였습니다.
아, 뭔가 있구만. 뭔가 있어요.
평생 위기에 쫓겨서 <laughs> 살다 보면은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나한테 공격이 들어오는지를 파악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쫄보의 위기 감지 능력입니다.